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남서울대학교 멀티미디어과 20학번 최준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 멀티미디어학과를 나오셨다고 하셨는데, 거기선 주로 뭘 배우시나요?
저희 멀티미디어 학과는 세 가지를 배웁니다. 첫 번째는 영상 편집, 그리고 두 번째는 웹 디자인, 그리고 세 번째는 프로그래밍, 이렇게 해서 주 세 가지를 해서 배우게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상 편집을 주 전공으로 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의 진로 희망 같은 게 있을까요?
저의 진로 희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이제 영상 편집을 전공했다 보니까 이제 영상 쪽으로 해서 나가고 싶은데 주로 이제 메인 프로듀서라든지 아니면은 그런 영상 편집 관련 직종으로 해서 조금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원하는 그런 바는 이제 방송국에 그런 쪽으로 메인 PD나 아니면 그런 영상 관련된 그런 직장으로 해서 잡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네, 한 가지가 있는데요. 저희 이제 멀티미디어과 선배 그리고 후배분들한테 전부 다 이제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요. 저희가 이제 과제를 하거나 아니면 저희가 여러 가지 공부를 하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사람을 이제 보면서 이제 여러 가지를 이제 배워오는 것, 그리고 이제 유튜브라든지 영상 매체들을 여러 가지를 정말 많이 접해보는 게 제 실력 향상에 정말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런 이 자리를 계기로 이제 선후배 여러분들께 다양한 영상 그리고 다양한 경험, 여러분들이 경험할 수 있을 때 다양한 것들을 이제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그런 경험들을 이제 쌓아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까비 다시. <laughs>